네, 안녕하십니까. 5월달 우리 지역 군공항 관련 소식을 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가고 있는 곳은 호곡 주곡간 도로고요. 주곡리에서 시작을 해서 호곡리 이렇게 넘어서 저쪽 운평리로 나오는 길이고요. 지금 이 길에 인접한 토지들 같은 경우는 보상용으로 이렇게 보시는 것과 같이 이제 빌라 형태로 이렇게 졌고요. 이렇게 이 건물 같은 경우는 이제 거의 준공 마무리 단계에 있는 것 같고요. <clears throat> 그리고 앞에 보이는 저 두 동 있고 그 옆으로도 있습니다. 요 근래에 들어오는 분들은 이렇게 좀 공동주택 빌라 형태, 연립이나 이런 형태로 들어오시고요. 조금 뭐랄까 플랜 B가 있는 건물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예전에 초창기에는 단독주택형, 단지형 단독주택들, 소위 말해서 이제 본부지가 80평, 도로 지분까지 해서 100평 이내로 하고 건축물 10평, 이런 것들은 이제 경량 철골조, 소위 말해서 각파이프로 져서 어느 정도 이제 지목만 변경시키고 그 지목 변경에 따른 공시지가라든가 지가 상승에 대한 보상에 대한 부분하고, 그리고 그 초창기에는 뭐 이주자 택지를 준다라는 뭐 이렇게 유언비어가 퍼지면서 주택에 대한 부분, 소위 말해서 그런 단독주택에 대한 수요, 그런 부분들을 많이 했다 그러면 지금은 좀 이렇게 빌라 형태로 하면서 만에 하나 이게 장기전으로 가거나 계획이 변수가 생겼을 때 임대 목적으로 쓰려고 하는 플랜 B가 가동된 제가 보기에는 형태의 주택들이 좀 이제는 생기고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이쪽 호곡리 같은 경우는 현재 지금 이렇게 공단으로 들어가는 초입에 있습니다. 이곳은 두 가지로 지금 생각을 해서 뭐 공사를 하시는 것 같은데, 일정 부분은 이렇게 좀 보상용 목적으로 해서 좀 짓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는 만약에 보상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좀 지연되거나 장기전으로 갈 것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임대 사업으로, 저 맞은편에 공장들이 많으니까 거기에 이제 임대를 주거나 아니면 이렇게 소위 말해서 이제 세컨 하우스 개념으로 쓸 수 있을 정도로 이렇게 조금 형태를 갖추고요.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이쪽 부분이 지금 공장 초입에 호곡산단 가기 전에 초입에 지금 있는데요. 이런 식으로 지금 저 왼쪽에 보이시는 것 같이 지금 새롭게 신축으로 둘, 넷, 여섯, 여덟, 여덟 개 정도가 지금 새로 또 짓고 있네요. 저거는 제가 보기에는 앞으로 여기 <clears throat> 공장에 수요라든가 공장의 뭐라 그러죠? 기숙사 용도가 좀 많이 부족하다 보니까 그런 걸 좀 활용할 수 있는 플랜 B도 아마 생각을 해서 저런 식으로 한 것 같기도 하고요. 더러 이제 전화 주시는 분이나 그 관계돼서 하시는 분들이 뭐 호곡리 요 공장 근처로 단독주택, 소위 말해서 저렇게 저 있는 단독주택 임대가 나와 있냐, 그런 식으로 이제 역선택을 해서 물어보시는 분들도 꽤 많이 지금 생기고 있고요. 그리고 요 다 산업단지가 현재로서는 계속적으로 저 뒤쪽까지 이제 뭐라 그러죠? 이렇게 확장되는 개념으로 가다 보니까 아마 이제 주거 공간이 조금 필요할 수도 있는 부분이라 이렇게 진행되는 것 같습니다. 자, 차를 돌려서 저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우리 지역이 이렇게 농업 관련 지역이다 보니까 농촌이고 그리고 일부 지역 같은 경우가 이제 공장이나 산업시설들이 들어오고, 그리고 축사 관련 이런 부분들이 이제 우리 지역의 대부분의 업종을 차지하는 부분인데요. 현재 우리 지역 같은 경우가 이렇게 좀 각종 이슈들이 있어서 소위 말해서 기획형으로 들어오는 부동산들에 의해서 지금 계속적으로 이제 뭐 본인들이 이제 뭐 나중에는 확증 편향에 빠져서 안 되면 안 된다 라는 식이라든가 아니면 뭐 여러 정치적 이슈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통해서 반드시 될 것이다라는 확신을 가지고 이렇게 움직이시는 분들도 있고, 그렇지 않고 내가 아는 사람 어떤 사람 이런 식으로 해서 돈을 벌었다더라 라는 카더라 통신에 의해서 움직이시는 분들도 있고, 그리고 이렇게 좀 뭐라 그러죠? 세력을 만들어서 자기들이 이런 식으로 건물을 짓거나 아니면 토지를 매입해서 공사를 해서 그렇게 좀 매매를 시키려고 진행하는 세력들도 있고요. 어쨌든 다양한 사람들이 와서 다양하게 지금 하고는 있는데요. 실질적으로 최종적으로 이분들의 목적은 뭐 보상을 받아서 하겠다라는 사람들은 현재로서는 좀 아, 이거 오래 걸리겠구나라고 이제 포기를 하거나 아니면 물건을 조금 다른 이렇게 매매를 좀 해줘라 라고 이제 의뢰를 들어오는데, 그렇게 되려면 이제 본인들이 산 금액보다는 또 추가로 들어간 비용까지도 있다 보면 더 높은 가격으로 이제 매매를 해달라고 하는 부분이고, 또 그렇게 하기 위해서 지금 우리 지역에 부동산들이 새롭게 이제 입주를 해서 들어와서 그런 부분들을 이제 진행하는 걸로 알고 있고요. 지금 앞에 저기 보더라도 이제 공사 차량이, 레미콘 차량이 지나가지 않습니까? 이렇게 보면 이 근처 어딘가에도 지금 소위 말해서 농로길, 농로 포장 공사를 하거나 아니면 기초공사가 지금 거의 시작되는 곳이 있다고도 볼 수가 있는 부분입니다. 더러 사무실에 오시는 분들 중에 335 팀을 이뤄서 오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런 분들하고 얘기를 해보면 알면서도 모르는 척 하는 건지 아니면 떠보려고 오는 건지 여러 가지로 생각을 해봐도 대부분이 이 사업에 관계돼서 오시는 분들이 대부분이고, 그런 분들은 본인들이 어떤 사업을 하고 어떻게 진행하는지에 대한 부분의 진행 과정이라든가 진행 사항에 대해서 전혀 관심이 없습니다. 어떻게 하면 이 부분으로 해서 사람들한테 소위 말해서 이제 저 개인적으로 표현은 엔드 유저, 최종 소비자 혹은 호구들한테 어떻게 매매를 하고 이득을 남길까, 그런 부분들만 고민하다 보니까 그 입주해서 들어와서 관리하는 부분이나 생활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전혀 신경을 안 씁니다. 소위 말해서 저렇게 단독주택 같은 경우, 소규모 단독주택 같은 경우를 매입하신 분들은 본인이 직접 관리를 하고, 그 다음에 저렇게 빌라나 연립 형태로 들어오는 분들은 거기 관리하시는 분이 한 분 정도, 두 분 정도는 들어보니까 이제 상주에서 관리를 해주는 사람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부분이고, 여기 왼쪽 부분에 있는 주택단지도 보이실 겁니다. 여기도 지금 앞으로는 저 뒤쪽으로, 옆쪽으로 해서 계속적으로 지금 집들이 들어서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예전에는 이쪽이 포장되기 전에는 여기가 거의 산속에 그냥 조그만 임도 비슷하게 있는 동네였기 때문에 그 당시하고는 지금하고는 천지개벽한 거죠. 도로가 생김으로 해서. 다만 이 오른쪽 여기 이제 화옹지구인데 이쪽이 이제 갑자기 수원군공항 이전 예비 후보지로 단일 후보지 예비 후보지로 선정된 이후에 이쪽 지역에 이제 투기 바람이 불면서 이런 식으로 허가받아서 이제 분양을 하려고 하는 사람들도 많아졌고, 그래서 화성시 같은 경우는 요 근래 이제 어떤 식으로든 간에 좀 도시계획이라든가 개발행 인허가에 대한 부분들을 좀 확고하게 정립을 하려고 그런 작업을 좀 진행하는 걸로 지금 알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제가 지금 온 길이 호곡 주곡간 도로고요. 이건 농어촌 도로고요. 확포장됐고, 그 다음에 이 오른쪽으로 보이는 부분들이 지금 화옹지구 안으로, 현재로서는 이제 간척지가 농지로 대부분 사용되기 때문에 농사 지시는 분들은 이 안쪽으로 들어가서 농사를 짓고요. 보시는 바와 같이 저 안쪽이 자전거 타기 아주 좋습니다. 시간이 되시거나 아니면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오셔서 자전거도 타보시고 이쪽 지역이 자연적으로 어떤 가치가 있고 어떻게 좋은지도 좀 한번 느껴보시고요. 그리고 주변에 이런 진행되고 있는 여러 가지 현실적인 상황들도 한번 지켜봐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은 5월달 들어 군공항 관련 소식을 또 간략하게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네, 감사합니다.